마더 쉽톤의 예언이 인류의 파멸만 묘사하고 있지는 않다.
땅은 갈라지고 다시 한번 박살난다. 당신은 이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실제로 일어난다. 멀리 떨어진 땅에서 아주 작은 숫자의 인간들이 단단한 산을 떠난다. 이들이 인류를 다시 만든다.
이 내용에서 말하는 땅이 갈라지는 사건은 지구축의 변화에 의한 것이라는 해석이 있다. 예언의 핵심은 멀리 떨어진 땅에서 오는 아주 작은 숫자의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는 문제다. 그리고 그들이 있던 단단한 산이란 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이와 비슷한 예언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에도 있다.
동양인이 자기들의 거처로부터 찾아든다. 아페닌 산맥을 넘어 골에 다다라. 하늘과 물과 눈을 넘어오리라. 누구나가 그의 지팡이로 맞으리라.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은 마더 쉽톤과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과 비슷한 상황을 성경의 요한계시록에서도 전하고 있다.